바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타슈켄트에서 RyJoon입니다. 어, 오늘은 아침부터 초르수 시장이라는 곳에 왔어요. 박작박작하네. 제가 여기 잠깐 일 볼 게 있어서 왔다가 다시 돌아가는 항편이 없어가지고 주말도 이제 하루를 여기서 보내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딱히 혼자 뭐 할 것도 없고 해서 그냥 아침부터 일단은 큰 시장이 하나 있다 그래서 여기 한번 나와봤어요. 어, 여기 일단 초입부터 이렇게 생선을 팔고 계십니다. 와, 엄청 크다. 이거 뭐야? 어, 메기야, 상어야, 뭐야 이거? Здравствуйте, а такая рыба сколько стоит за килограмм? сорок пять тысяч за килограмм. А это сколько килограмм? четыре килограмма, да? 이거 한 마리 이만 원. 이야. 어, 갑자기 어두워지네? 어, 여기 족발 판다, 족발. Здравствуйте. Это свиные ноги?
Да, да, нет, не свиньи.
아.
Мола, мола.
Говядина? 아, 소. 아. 여기도 있어. 우족이야, 우족. <laughs> 여기 무슨 약간 신세계에 나오는 그 드럼통 장면 같은데? 여긴 아닌 것 같아요. 딴 데로 가보자. 여러분, 그 초르수 시장이 우즈베키스탄에서도 가장 크고 유명한 시장 중에 하나래요. 아, 저 건너편에도 뭐가 있고 저기는 뭐 의류 잡화 약간 이쪽인 것 같아. 여기서 웬만한 뭐 음식이나 아니면은 생활에 필요한 것들은 다 살 수 있다 그랬거든요. 우즈벡 스타일 길거리 음식, 핫도그, 뭐 저기 샤오르마 이런 거네. 그래, 여기 이런 빵 종류나 뭐 아니면 샤슬릭이나, 여러분 우즈베키스탄도 그렇고 카자흐스탄, 키르기스탄 다 비슷한 게 이런 뭐 샤슬릭 종류, 뭐 케밥 이런 건데, 이게 이제 샤오르마 만들고 이제 터키 음식 만들 때 쓰는 그런 고기들. 좀 다양성이 조금 떨어져. 사실 이 길거리 음식 문화가 다양성이 좀 많이 떨어져요, 한국에 비하면은. 키르기스탄에서 그런 약간 프로젝트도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이제 한국에서 판매되는 이제 길거리 음식 페스티벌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프로젝트식으로 약간 페스티벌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나중에 계획이 잡히면 여러분들께 한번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약간 돔형 모양의 건물이 하나 있는데 저기가 메인인 것 같아요. 저기가 더 큰 것 같다. 근데 여러분, 그 우즈베키스탄은 대부분이 다 저렇게 라틴 문자를 써요. 저기도 туалет 이렇게 써 있잖아. 저기는 이제 러시아어로도 туалет 하는데 러시아어는 키릴 문자, 여기는 라틴 문자를 쓰는 것 같아요, 다. 어, 이게 그 лепёшка라는 빵입니다. Лепёшка. Это лепёшка, да?
Да, да, лепешка.
Сегодня пекли.
Что?
Сегодняшний.
Сегодня вот это делали?
Есть.
А, что, сколько стоит?
Четыре тысячи.
четыре тысячи.
Да.
아, 한 오백 원 정도 하네요, 하나에. 야, 이거 대왕빵. 어, 오백 원. За штуку тысяча пятьсот, за штуку одна, да? 아, 어, 이거는, 이거 뭐야. 여기 사람들 간식이죠, 간식. 아, что это? Это говядина?
Рыба, палочка.
Рыба? Как это продаете? Вот. Одну штуку вы продаете?
Штука. Тысяча.
Тысяча. Сейчас. 이거 한번 먹어봐야겠다. 이건 진짜 처음 보거든요? 위생 상태는 살짝 <laughs> 좀 안 좋아 보이긴 하는데, 이 까만색이 뭐야 이거. 하여튼 생선, 생선 스틱, 어, 그런 거예요. 음. <laughs> 일단 엄청 짜고요. 어묵에다가 향신료 소금 왕창 때려 넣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아, 근데 이건 못 먹겠는데? 길 지나다니다가 멍멍이 나오면은 선물해야겠다. 아, 이게 여러분 비닐 이렇게 잡고 있었는데도 손에서 냄새가 나. 아, 여기는 정육점이다. 육만숨 몰구시티? 몰구시티가 뭐냐? Здравствуйте, а что за мясо это? Говядина, да? Это за килограмм? 아, 일 킬로그램에 한 칠천 원? 네, 그 정도 할 것 같네요. 근데 우즈베키스탄은 더 쌀 줄 알았는데 막 그렇게 놀랍진 않은데? 아니다, 맞네. 키로당 칠천 원이면 싸긴 엄청 싼 거지. 예. 근데 이제 우즈벡이라고 하면 괜히 더 쌀 것 같은 그런 느낌 때문에 그런 건데 싸긴 싸네. 귤 좀 봐. 귤 엄청 조그매. 이거 이 정도면 낑깡 아니냐 거의? 딸기. 어, 우즈벡 딸기 맛있을 것 같은데.
Или маленький.
Здравствуйте. А? Вы это почем продаете?
Это сто восемьдесят.
Клубнику? За килограмм?
Да, сто восемьдесят.
сто восемьдесят? 뭔 소리야? 키로당 백팔십 숨? 말이 되는 가격인가 그? Так, сто восемьдесят сум за килограмм? А, да? А можно тогда, ну, пятьсот тоже вы продаете? пятьсот грамм?
Полкило?
Да. Это...
Пол, half кило девяносто будет.
아니, 킬로그램당? 킬로그램 아닌 건 나 지금 방금 뭐 잘못 이해한 것 같은데? 아, сколько стоит?
девяносто.
девяносто сум.
Это две тысячи.
Да. А у вас нету сдачи?
Это маленький купюры. сто дает я.
А, девяносто тысяч?
Да.
А, я думал сто восемьдесят сум. Как это возможно? сто восемьдесят тысяч вы сказали?
Да.
Блин. <laughs> Так сейчас что-то думал, что это странно, как так дешево.
А где русский учили?
Я в Москве.
아씨, 아, 나 이만큼 먹을 생각 없었는데 사실. 아니 그럼 아니 단위를 하긴 이 사람들한테는 말이 안 되지. 이 내가 멍청했다 이거는. 백팔십 숨이라고 얘기를 하길래 백팔십 숨이면은 무슨 한 이십 원? 키로당 이십 원 그러는데 나는 이게 아니 좀 기적을 좀 믿었지. 아, 우즈베키스탄 이런 기적의 나라구나. 아, 그, 그건 아니었습니다. 뒤에 그냥 천 단위를 빼고 말씀을 해주시네. 아, 이건 내가 좀 멍청했다. 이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됐던 건데. 근데 여기 딸기 엄청 맛있을 거야 아마. 이따 씻어서 먹어야겠다. 아, 여기는 향신료. 우즈베키스탄도 향신료를 엄청 많이 써요. 이거는 지방을 그냥 파네. Вот это говядина? Говяжий жир. Это для чего используется?
Это
А, для, а, для шашлыка.
Это курдук.
Курдюк? А, это что, баранина? 아, курдюк이라고 해서 여기 그 양 지방 그 엉덩이 부분. 저거 키르기스탄에서도 курдюк 이렇게 하더라고요. 어떤 지방에서는 막내한테 주기도 하고 어떤 지방에서는 귀한 손님한테 주기도 하고. 와, 여기 간이다, 간. 소간. 어, 간 떨어진다. 간 떨어졌어요. 어, 간 떨어졌어. 근데 저 괜히 제가 막 줍는다고 하면 제가 떨어뜨린 것처럼 할까봐 죄송하지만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와, 여기 이거 소세지 봐라. колбаса. 엄청 커, 엄청 커. 손이랑 비교가 되나? 와, 여기도 진짜 와, 와, 저 지방 봐요. 저거 샤실릭 할 때나 그 구워 먹으면 저거 완 꿀맛이거든. 이건 뭐냐? А, здравствуйте, что, что это? Это тоже продаете? 그냥 개무시해버리시네. 야, 이건 뭐야? 대가리인가 봐. 머리인가? 근데 여기 상인분들이 좀 물어봐도 대답을 잘 안 해주시네. 야, 여기 고기 천국이다 진짜. 우즈베키스탄의 마장동이네. 아, 제가 여기 지금 살고 있는 상태였으면은 여기 와가지고 간 같은 거 사서 간 엄청 구워 먹었을 것 같아요.
Ha, jiyan.
음?
Nima gap?
Что? Извините.
Zo'rmi?
Дурма?
Ha.
Что это дурма?
Yo'q, zo'rma deyapman.
Да? Дурма?
Nima zo'r.
Зор. Зурма.
Zo'r.
Зо? А что это означает? <laughs> Зурма?
Zo'rma. Zo'r.
Зурма. 뭐라는 거야? 어, 이거 뭐야? 가오리 아니야? Здравствуйте, а это рыба? Это рыба?
Говяжий, говяжий.
А говяжий?
Хвост, хвост.
А, хвост. А, понял, понял, понял. А это для чего здесь? Ну, покупают там для супа, либо суп обычно, да?
Суп, суп.
А,
Вот это отрезать.
а, понял, понял. Я 꼬리곰탕. А сколько это стоит? Только целиком продаете, да?
Целиком, целиком. сто восемь. сто восемь.
А, сто восемь тысяч, да? 아, сто восемь тысяч. 한 만, 만 천 원, 만 이천 원 정도. 이거 꼬리 하나. Wow, nice. 야, 야, 이거 나중에 <laughs> 제가 좀 우즈벡에 좀 자주 올 것 같거든요. 사정이 있어가지고. 와, 안녕하세요. <laughs> 그때 야, 와, 여기다 시장 와가지고 고기 사서 쟁여놓고 먹어야겠다. 와, 좋은데? 어, 김치다, 김치. 이거 고려인식 김치겠지? 이거는. 여기도 김치 있다. 이거 양배추야? 이거 양배추 김치고 이거는 배추 김치.
김치, 김치.
김치다? 어.
Do you speak English?
На русском, на английском.
김치.
김치, да, я знаю. I know, I know 김치. I'm from Korea.
Korea.
Да. Поэтому я знаю кимчи.
How many have you been to How many have you been to, to Tashkent? Once or twice?
А, uh, three times, three times already.
Three times? Three times?
Да, 와, 여기 샐러드리, wow. 이거 그 당근 김치라 그래서 고려인 분들이 많이 드시는 김치거든요. Это тоже морковка?
Крашеная
어. Можно чуть-чуть попробовать?
Сливки есть?
음. 음. 와, 이거 맛있는데? 엄청 신선하고 되게 살짝 달달한데, 음, 맛있어. А вы кореянка?
Да.
А, вы сами готовите?
А ты? Да, а ты?
Я тоже из Кореи.
Сам кореец и местный или...
Да, я кореец. Нет, я из Кореи, но просто я жил в Москве и сейчас живу в Кыргызстане.
Ну, ты хорошо разговариваешь на русском.
Но я жил в Москве, и поэтому я должен говорить на, на русском.
Вот хе есть.
Хе, вот это рыба, да?
Нет, рядышком. Это требуха.
А требуха? А, говяжья?
Можешь попробовать? Да.
А почем это продаете вы?
Двадцать. Баночку.
двадцать тысяч.
Вот такая вот баночка.
А, вот такое, да?
Вот это рыба хе.
음, 저 이런 거 엄청 좋아하는데. 저 спасибо. 시식만 하고 가기가 조금 그렇긴 한데. 음? 아, 이거 뭐지? 아, что это? Это масло?
Бума, бу сливка.
음.
Вот масло.
А, вот это масло.
А, откуда?
Я из Кореи.
Кореи?
М.
По-русски хорошо говоришь.
Ну, я жил в Москве, и сейчас я живу в Бишкеке.
А, а.
М.
Ты на корейца не похожа, на кыргыза ты похожа.
<laughs>
А именно Кыргызстанда yashagandan keyin qirg'izga o'xshab ketasan. Что по-узбекски не знаешь?
Узбекский не знаю, даже кыргызский не знаю, но только на русском говорю.
Сюда пришел просто туристический, да?
Нет, в этот раз я на командировку приехал, но ну, косметика и пищевая продукция, БАДы и так далее.
Что продаете?
Хорошо, спасибо. 여기 이렇게 정육식당 비슷하게 하나 만들어 놓으면은 관광객들 이렇게 많이 올 것 같은데? 근데 분명히 그런 게 있을 거거든요? 근데 그런 걸 먹어보러 온 건데 어디인지 모르겠네. 그래, 나 이런, 이런 소시지 먹어보고 싶단 말이야.
이거 뭐야? 이거 불알인가? 이거 뭐지? 그냥 벌어져 있는데? Это что? Яйца? А, это яйца? Говяжьи? No? Барана? 아, 양불알. 이게 어디 좋은데 그래서? 이게 뭐 막 좋다고 막 이렇게 하는데? <laughs> 아, это для чего хорошо? <laughs> Как, как нужно готовить? Как шашлык надо жарить? А, шашлык. 아, понял, понял. 양불알을 열심히 설명해 주신데 이거, 이것도 그 양불알인가 보다. 아, 여기는 약간 불알존이네. 여기 아까 저쪽에는 그런 게 없었는데 여기는 살짝 불알들이 좀 있어요. 와, 갈비 이거 진짜 맛있겠다. 와, 어, 아까 떨어졌던 간 다시 올려놓으셨네. 근데 여기 상인분들도 이렇게 뭐 지나다니면 그렇게 막 이렇게 눈웃음 해주시고 그런 분들이 꽤 있네. 좀 친절하게 해주시는 분도 많고. 아, 여기는 화장실이고. 아, 생선 냄새 아직도 나네 이거. 일단 여러분 그 안에 들어가서 먹을 수 있는 데를 한번 찾아가지고 물어봐야 될 것 같아. А, извините, не подскажете, где можно посидеть и покушать, ну, как кафешка? Там, внутри. Там?
Да?
А, прямо сюда, да? 아, спасибо. 역시 모를 때는 혼자 헤매는 것보다 물어보는 게 빨라요. 와, 여기 샤슬릭이다. 와, 간 샤슬릭이다. 어? 어. Это кебаб?
Lamb, да.
семь тысяч.
Это да, вот.
семь тысяч. 와, 이거 엄청 싼데?
Да, вот.
어, жигар, 아, это как печень. Печень, 아.
Да, печень. Вот chicken.
치킨, 아. 닭이 더 비싼데? 여기 먹어봐야겠다.
Вот баранина и баранина.
А сколько это готовится?
Вот.
Не, нет, э, по времени.
тридцать четыре минуты.
А, да?
Да?
Ну, давайте тогда по одной штуке.
Одну, да?
Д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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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да. 삼, 사 분 만에 요리가 된다는 게 조금 수상스럽긴 한데 삼, 사 분이면 거의 생, 오. 저기다 뭐 향신료를 뿌려요. 와, 좀 맛있긴 하겠는데?
Корея.
Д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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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из Кореи.
А Корея не пойдешь?
Как бы я работаю в Бишкеке. Да, и...
А у нас узбеки все Корея едут. Работа.
А, наоборот, там узбеки в Корею, да, езжают? 저거는 배달 가나 보다. А что это, на доставку?
Да, это с собой.
음, с собой? А,
тридцать штук, тридцать.
тридцать штук. А. А вы по нации узбек?
Узбек.
А, мне кажется, что вы как русский.
Русский, русский похож, да?
<laughs> Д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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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да. 아, 여기도 플롭 있구나. 플롭 있고, 어, 다른 거 다 있네. 와, 솥 큰 거 봐요.
저렇게 고기를 다져가지고 기름은 장난 아니네 이거. 근데 플롭도 여러분 종류가 많아가지고 고기를 저렇게 다져서 하는 데도 있고 통고기를 넣어주는 데도 있고 좀 다 다르더라고. 근데 여기 좀 연기가 자욱하네. 플롭도 얼마인지 물어봐야겠다. Здравствуйте, а у вас плов почем?
Полу?
Да, плов почем?
Двадцать пять.
двадцать пять тысяч.
Да, садик.
А можно где-нибудь помыть вот клубнику?
Садинка, да? Садинки собери. А, ладно, я принесу.
Помыть.
Принесу я. Я один потом принесу я.
음, 뭐 씻을 거 달라고 했는데 포크를 갖다 주시네. 바로 먹어도 되는 건가? 씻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화장실 가서 하나만 씻어올게요. 와, 하나 씻어왔어요. 음, 음, 맛있는데? 엄청 당도가 막 미친 듯이 높진 않은데 새콤한 단맛. 음, 진짜 새콤달콤. 음. 아, 이게 빵 담아주는 바구니예요. 근데 이거 조금 위생은 조금 <laughs> 위생은 그리 딱, 음, 훌륭하지는 않아 보이지만은 뭐 어쩌겠습니까. 일단 빵 먹어보자. 여기 빵이 진짜 고소하거든요. 솔직히 빵 키르기스탄이 더 맛있다. 야, 오늘도 뿔로 먹습니다. 김치 같은 피클, 양배추랑 오이랑 이렇게 절여놓은 거. 그 다음에 이렇게 샤슬릭 간이랑 이건 양고기. 간 먼저 먹을게요. 음? 진짜 금방 다 익혔네? 제대로 안 익을 줄 알았는데. 음, 냄새도 거의 안 나고. 근데 예전에 제가 양간 먹었을 때 카자흐스탄인가? 거기가 고소한 맛이 진짜 미친 고소함이었는데 여기는 그 정도 고소함은 아니고 적당한 고소함. 그냥 기름이랑 같이 먹어볼게요. 음, 기름이 진짜 미쳤어. 아, 여기 살면 진짜 살찌겠다. 이거 양파 절인 거랑 딱 맞고요. 저기 앞에 보면은 난 살랏 해서 이만 오천 솜 이렇게 써있거든요. 이만 오천 숨. 한 삼천 원 정도에 이 빵이랑 이 플로프 이거랑 이 샐러드 같이 나오는 거야. 삼천 원. 시장을 와야 돼 역시. 여기가 담백하다 담백해 플롭이. 이건 한국인들 호불호 안 갈리겠는데? 다 맛있다고 하겠다 이건. 떡갈비예요 떡갈비.
Нет, пятьдесят пять.
пятьдесят пять.
Сдачи дай сейчас. Сдачи beraman sanga.
계산이 좀 안 맞는데? 아, 콜라 따로. 모르겠다. 빵이랑 샐러드가 추가인가 본데. 잘 모르겠다. Вот я просто уеду сегодня в аэропорт, вот поэтому я не могу взять вот это. Ничего, вам оставлю.
Майка, спасибо.
Да. 돈 상태 좀 보세요, 이거. 거슴들은 이만 칠천 숨을 주셨는데 십만을 냈거든요. 그럼 내가 칠만 삼천을 먹은 거잖아. 오만 오. 계산이 어떻게 되는 거야? 뭐가 칠만 삼천이야? 아이씨, 딸기까지 줬는데 눈탱이를 쳐? 아니, 플롭이 이만 오천 섬이고 꼬치 하나에 칠천 섬이니까 만 사천, 삼만 구천 섬에다가 콜라 시켰다 쳐봐. 콜라 얼만데? 그렇게 해도 말이 안 되지. 아, 이건 얘기해야 되겠네. 아씨, 공항 가야 되는데 지금. Извините, можно? Вот плов двадцать пять, да? двадцать пять. А это по семь тысяч.
Сервис есть у нас.
А?
Сервис.
Сервис какой?
Да.
Так, а, короче, вот две штуки. тридцать девять. А кола сколько стоит?
Пять.
пять.
Лепешка двадцать.
Лепешка? А вот там написано нан, нан салат вместе это двадцать пять.
Да. Нет, это она шашлык дала тебе. Салат не возьмела. Вот. Шашлык, лепешка, u bilan birga. Pul bo'ladi. Mana bu не надо. Buni kimniki?
Ну, да, это двадцать тысяч, да?
Да.
шестьдесят четыре.
<laughs> Я мало то возьмела, да?
Да, да, да.
Ну, дайте, ну ладно, я adashgansan. Не мало, ну ладно, не. Не, не мало, это нормально.
Что мало?
Вы мало возьмили, сказали мне, или много сказали?
И вы мало дали мне, меньше дали.
Сколько? Ko'p berdimmi?
Всего я ел, это шестьдесят четыре тысячи, а вы мне дали двадцать семь тысяч. Как будто я ел на семьдесят три тысячи. Вот так получается.
Нет, вы много она сказала, сказала.
Где-то десять.
Я вам это нет. Вы нормально возьми, вы много, нет, много это, что кого так?
Ну
И алкоголя пятьдесят тысяч, такая сола, много она говорит.
ладно, это я оставлю вам там за обслуживание.
Да, да, сервис.
Ну ладно. Хорошо.
Нормально, не она можно, не вот.
Да?
Что не, это не, не понравилось.
Не, я просто я опаздываю сейчас в аэропорт.
А, аэропорту. Думаю, хлеб тоже не ела.
아유, 참 현지 사람이 갔으면 이렇게 안 했을 건데, 그래도 이게 뭐 저한테 뭐 그렇게 막 큰 돈은 아니니까 그냥 알았다고 하고 나온 건데, 그래도 기분이 썩 좋진 않습니다. 기분의 문제죠, 이거는. 돈 문제가 아니라. 아, 돈 주고 딸기 주고 좀 그러네. 근데 여행 오시면은 사실 그렇게 큰 돈 차이가 아니면은 사실 그래 원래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웃고 넘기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그냥 하루 종일 기분 나쁘고 그런 거보다 그냥 원래 그런 나라인가 보다 라고 생각하고 그냥 뭐 아니야 또 그러면은 또 외국인들 호구인 줄 알고 계속 뭐 그럴 가능성이 좀 있긴 한데, 이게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 사실. 이건 각자 성향에 따라 그냥 맞게 행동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하도 이제 그 외국 살면서 그런 거를 많이 겪어왔기 때문에 그렇게 큰 돈 문제가 아니면 사실 엄청 막 따지고 막 난리치진 않아요. 그냥 대충 막 물어보고 내가 그냥 호구라서 당하는 건 아니다라는 정도만 알려주고 그냥 웬만하면 그냥 이제 오는 편이에요. 하여튼 여러분, 제가 앞으로 뭐 카자흐스탄도 그렇고, 카자흐스탄은 가까워서 이제 좀 그냥 왔다 갔다 많이 했고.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아, 또 이런 사람들 만나면 기분 좋지. <laughs> 나, 나, 나. <laughs> 그래, 저기서 기분 잡친 거 여기서 이렇게 한국말로 안녕하세요 하는 사람들 한번 보면 싹 풀립니다 그냥. 네. 하여튼 카자흐스탄은 이제 가까워서 그냥 자주 왔다 갔다 했었고, 우즈베키스탄은 그렇게 엄청나게 가깝진 않지만은 일 때문에 왔다 갔다 해야 할 상황이 생겨서 앞으로 우즈베키스탄도 소개를 조금 같이 드릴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면은 확실히 그 예전에 우즈벡의 그 쉐보레 공장 독과점 이런 것 때문에 쉐보레가 진짜 대부분이에요, 보시면. 그리고 특히 하얀색 쉐보레가 제일 많아. 와, 저건 뭐냐? 빨간불인데 그냥 저렇게 용감하게 건너버리시네. 무법이야, 무법. 빨간불인데 다 그냥 건너버리네. 뭐야 이게. 음, 이제 초록불. 제가 여러분 지난번에 와서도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교통법규를 일단 기본적으로 잘 안 지키는 게 좀 기본으로 깔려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어느 나라나 뭐 좀 이제 무단횡단 하거나 아니면 차들도 좀 이제 법규 잘 안 지키고 하는 거는 어느 정도 있긴 하지만은 여긴 유난히 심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비보 유턴 같은데 뭔가 이렇게 무질서 속에 무질서 느낌이야. 그냥 질서가 없어 그냥. 이거 막 그냥 막 사람 있는데 달려오잖아. 이거 뭐야?
어, 어, 저 내 티, 내 택시인데 저기 간다. 어, 어, 가지 마세요. 안 돼. 어디까지 가. 하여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 전 또 비슈케크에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пока. 이만 오천 원에 그 샤슬릭 꼬치 두 개에서 만 사천 원. 그리고 빵도 무슨 이만 숨이라 그러는데 아까 분명히 그 제가 시장판 돌아다닐 때 빵 하나에 큰 거 전체 하나에 오천 숨이라 그랬거든요. 근데 그 반 쪼가리 줬잖아. 그러면 이제 아무리 가게라고 해도 여덟 배를 친 거야. 음, 시장 가격에 여덟 배를 쳐서 이제 팔았는데 뭐 그래, 그 뭐 카페에서 파는 거니까 오케이 좀 올렸다 치고 오케이 좋아요. 예, 잘 먹고 잘 삽시다.